안녕하세요. 저는 지니쌤이고요. 일상영어 이번 시간 주제는 엠비티아이입니다. 아, 제가 한 달 완성 영어회화 과정을 개설을 했어요. 학습 기간은 오월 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고요. 주중 월화수목금 저녁 일곱 시부터 일곱 시 오십 분까지 총 이십 회를 수업을 합니다. 비용은 교재 포함해서 삼만 원이고요. 한 달 동안 미국이 매일 쓰는 영어 표현 팔백 개를 학습을 하세요. 여러분 이 팔백 개만 제대로 알아도 영어 회화 실력이 엄청 달라져 있을 겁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조이클래스 아니면 유튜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링크를 통해서 하실 수 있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자, 이번 시간 첫 번째 표현. 한국에서는 MBTI 성격 테스트가 아주 인기가 많다. MBTI 성격 테스트. 먼저 여러분 우리말 보고 영작 미리 해보세요. 한국에서는 MBTI 성격 테스트가 아주 인기가 많다. In Korea, Korea 아니고 Korea, Korea 액센트가 리, 리 여기에 있어요. Korea, Korea. In Korea, 한국에서는 the MBTI personality test, MBTI personality 성격 테스트가 이거죠. 엠비티아이는 여러분 사람 이름을 따서 만든 테스트예요. Myers-Briggs Type Indicator. 마이어랑 브릭스라는 사람이 만든 유형 지표 indicator입니다. MBTI. Personality, 이건 성격 이란 뜻이죠. 성격, personality. Test is very popular. Popular, 인기가 있는. In Korea, 한국에서는 the MBTI personality test, MBTI 성격 테스트가 is very popular, 아주 인기가 많아요. 예전에 사람들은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요즘도 믿고 계신 분들이 있죠? 아, 정말 과학적 근거는 일도 없는. <laughs> 예. 하지만 아무튼 예전에 사람들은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In the past, in the past. 여러분 past가 과거잖아요. In the past, 과거에는, 예전에는 이런 얘기입니다. In the past, 예전에는 people used to believe, used to, used to, 뭐뭐 하곤 했었다의 뜻인데 이 발음이 원래는 used to가 맞는데 D하고 T가 같은 데서 발음 나거든요. 그래서 앞에 있는 D가 발음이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Used to, used to 이 정도로 발음을 합니다. People used to believe. 사람들이 믿곤 했다. 지금은 잘 안 믿죠? Blood types, blood type, blood가 혈액이고 type가 유형, 혈액형, blood type.
혈액형이 could 할 수 있다고. Determine 좀 어렵습니다. Determine 결정하다의 뜻이에요. Deter, ter의 액센트가 있어요. Determine 결정하다. Personality 성격을 결정한다. 혈액형이. 그래서 한국에 왔던 원어민 친구들이 사람, 한국 사람들이 만나면 맨날 What's your blood type? 혈액형이 어떻게 되세요? 물어봐가지고 굉장히 많이 당황, 당황했습니다. 왜 내 혈액형을 묻는 거야? <laughs> 이 사람 뭐 수술하나? 내 피가 필요하나? <laughs> 겁나잖아요. 갑자기 혈액형 물어보고. 한국 사람들은 뭐 A형이면 뭐 성격이 어떠고 저쩌고 뭐 이런 얘기 하려고 하는 건데, 예, 아무튼 원어민들을 공포에 떨게 했던 바로 그 질문. What's your blood type? <laughs> 예. 다시요. In the past, 예전에는 people used to believe, 믿곤 했어요. 사람들이 blood types could determine personality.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지을 수 있다고. 엠비티아이는 본인이 작성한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본인이 작성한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laughs> 거창하네요. Since MBTI is based on a survey you take. Since는 because의 뜻입니다. 때문에, 이유를 나타내는 말이죠. 정말 자주 씁니다. Since, 뭐뭐이기 때문에. 엠비티아이가 is based on, is based on, 뭐뭐에 기반하다의 뜻이죠. Be based on, 뭐뭐에 기반하다. A survey, survey가 이게 조사예요. 설문조사. You take, 여러분이 본. 아, take가 여러분 시험을 치르다 이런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take a survey 하면 설문을 작성하다예요. You take가 지금 survey를 꾸며주는 거예요. 이 관계사라고 하는 녀석이죠. 여러분이 작성한 설문에 바탕한 거기 때문에, 이때 you는 여러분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일반적인 사람, people을 뜻하기도 합니다. 그죠? 예, 사람들이 본, 사람들이 작성한 또는 여러분이 작성한 survey, 설문조사에 기반했기 때문에 since. Since MBTI is based on a survey you take. 혈액형보다는 더 정확할 수 있죠. 당연히 혈액형은 무슨 과학적 근거가 일도 없잖아요. 어, 일본의 어떤 무슨 작가, 전문가도 아니에요. 그냥 작가가 수필처럼 끄적인 책이 대박이 나면서 한국으로 수입이 된 거죠. 혈액형 이론. 아무 근거가 없습니다. 예, 저는 혈액형 절대로 안 믿지만 뭐 믿고 계신 분들도 있으니까 혈액형보다는 아무래도 엠비티아이가 더 정확할 수 있죠. 자기가 작성한 설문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죠? 혈액형보다는 더 정확할 수 있다.
It isn't MBTI. It might be. Might는 여러분 추측이죠. 뭐뭐일 수 있다. Might. 뭐뭐일지 모른다. Might be more accurate. Accurate. 이 발음이 좀 까다로운데 이게 정확한 이런 뜻이에요. Accurate. Accurate. 정확해. 더 정확해. Than 뭐뭐보다. Blood types. 아, 혈액형보다는 MBTI, it가 더 정확할지도 모르겠다. It might be more accurate than blood types. 엠비티아이는 사람을 이해하는데 뭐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괜찮다. 사람을 이해하는 데는 어떻게 할까요? MBTI is better. MBTI is better. 더 낫다 이거죠. 괜찮다. 더 낫다. 이렇게 표현을 한 거예요. 좋다 하면 good 해도 되지만 여기선 약간 혈액형하고 비교하는 개념으로 괜찮다를 better로 써봤고요. For 뭐 하는데? Understanding people. 사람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더 낫다. 어, 여기선 비교 개념으로 쓴 거고 그냥 MBTI is good. Good. 좋아요. For understanding people 하면 되겠죠. 여기서 좀 주의하실 건 뭐냐면 for understand 이런 식으로 쓰시면 안 돼요. Understand은 동사잖아요. 동사가 소위 말하는 전치사 다음에 올 때는 ing라고 하는 꼬리를 붙어야 돼요. 붙여야 돼요. 어, understand 이해하다고 understanding 하게 되면 어려운 말로 동명사라 그러는데 이해하기가 되죠. 전치사 다음에는 동사 그대로 쓰시면 안 되고 ing라고 하는 꼬랑지를 꼭 붙이시기 바랍니다. For understanding people, 사람들을 이해하는 것, 이해하기에 대해서 더 낫다. Better, 괜찮다. MBTI is better for understanding people. 하지만 맹목적으로 믿을 건 아니죠. 맹목적으로 어 얘는 뭐 뭐 뭐 E야, 뭐 뭐 I야, 뭐 F야, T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죠? 어, 이 편견을 가질 수 있으니까 또 맹목적으로 믿는 건 믿을 건 아니다. 믿을 건? 믿을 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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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거 어떻게 하지? 맹목적으로? 어렵네요. 네. It's not something. 아, 뭐뭐한 것, 그 막연한 것 얘기할 때 something이란 말을 참 많이 씁니다. It's not something to believe in.
믿을, 믿다 할 때 believe in 쓰죠. Blindly, blindly가 맹목적으로 의 뜻이에요. It's not something, 무언가는 아니다. To believe in. Believe in은 믿다예요. 어떤 개념, 신념, 존재 등을 믿다가 believe in이고요. 그냥 believe만 쓰면은 주로 상대방의 말, 주장, 뭐 설명 이런 내용적인 것을 믿다 할 때는 believe를 씁니다. 여기서는 엠비티아이라고 하는 어떤 개념을 믿는 거기 때문에 believe in이 더 적절할 것 같아요. Believe in, 믿을 어떤 것이 아니다. It's not something to believe in. Blindly, blindly. 맹목적으로 이런 뜻이죠. 여러분, blind 그러면 이게 눈이 먼 또는 맹목적인 이란 뜻의 형용사잖아요. 형용사에 ly 붙어서 부사를 만든 겁니다. 맹목적으로 믿을 건 아니다. It's not something to believe in blindly. 자, 우리말 다시 한번 보면서 영어로 표현해보죠. 자꾸 이렇게 머리를 쓰셔, 자꾸 고민하시고, 어. 한국에서는 MBTI 성격 테스트가 아주 인기가 많다. MBTI 성격 테스트, MBTI Personality Test 인기가 많다. Popular. 예전에, 과거에, 물론 some people still believe, um, 뭘 믿어요? Blood types can determine personality. 그러니까 몇몇 분들은 여전히 믿죠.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고. 요즘은 아무래도 예전보다 확실하게 혈액형 얘기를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예전에 사람들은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고 믿었어요. 영어로 좀 생각해 보고 계시죠? 엠비티아이는 본인이 작성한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혈액형보다는 더 정확할 수 있어요. <laughs> 예. 엠비티아이는 사람을 이해하는 데는 상대적으로 괜찮아요. 낫다. 하지만 맹목적으로 믿을 만한 건 또 아닙니다. 이 엠비티아이를 개발한 사람들이 뭐 전문가라고 하기에는 예, 그냥 일반 사람이었다고 그래요. 예, 뭐 심리학자는 아니었고 그냥 심리학에 관심이 많은 일반 사람이 어, 개발한 설문이라고 해서 과학적이다라고 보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다고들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혈액형보다는 낫다. 어. 다시 한번 읽어드릴 테니까 영어 표현 바로바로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어, 한국에서는 MBTI 성격 테스트가 아주 인기가 많다. 예전에 사람들은 혈액형이 성격을 결정할 수 있다고 믿었다.
엠비티아이는 본인이 작성한 설문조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혈액형보다는 더 정확할 수 있다. 엠비티아이는 사람을 이해하는 데는 괜찮다. 맹목적으로 믿을 건 아니다. 이건 순전히 제 생각이에요. 예, 제 생각이니까. 예. 여러분 생각은 또 다를 수 있죠. 자, 영어표현 정리합니다. In Korea, 한국에서는 the MBTI personality test, personality test, 성격 테스트 is very popular. In the past, 예전에, 과거에는 people used to believe blood types could determine personality. 혈액형이 determine, 결정하다, personality. Since MBTI is based on a survey you take. Take a survey, 설문을 작성하다. Be based on, 뭐뭐에 기반하다. It might be more accurate, accurate, 정확한, than blood types. MBTI is better for understanding people. Understanding, 동명사. It's not something to believe in blindly. 맹목적으로. 자, 같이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In Korea, the MBTI personality test is very popular. In the past, people used to believe blood types could determine personality. Since MBTI is based on a survey you take, it might be more accurate than blood types. MBTI is better for understanding people. It's not something to believe in blindly. 됐나요? 자, 이번 시간 엠비티아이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하루 이상 영어로 말하기 교재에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유튜브 고정 댓글이나 제가 운영하는 네이버 카페 조이클래스에서 신청하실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뵐게요. 물러갑니다. 안녕.